안녕하세요, 태탄티비 김프로입니다.
띠입니다.
네, 오늘도 저희가 나왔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어디에 나왔냐면 경기도 북부의 메카죠. 바로 의정부에 나왔습니다.
네.
의정부에 나온 이유는 뭐 개인적인 일도 있지만 바로 잠자리 프렌즈의 협찬을 받은 호텔 클라우드 호텔에 방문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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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클라우드 호텔은 어, 의정부역 근처에 있는 호텔이에요. 어, 의정부역에서 뭐 술 한잔 하시는 손님들이나 연인들이나 가족들이 많이 묵는 호텔이라고 하는데요.
네.
띠꼬, 의정부 와봤어요?
네, 여러 번 와봤는데 옛날 때 와서 기억이 잘 안 나요.
그렇죠. 의정부는 저랑도 좀 관련이 깊은 곳입니다. 유치원은 의정부에서 나왔고요. 어, 저희 친척들도 의정부에 또 몇 팀이 거주하고 계세요. 그래서 의정부는 개인적으로 저와도 약간 관련이 있는 곳이다. 오랜만에 저희가 의정부에 왔으니까 클라우드 호텔에서 숙박도 해보고요.
네.
주위에서 맛있는 것도 먹어보고 의정부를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의정부 클라우드 호텔로 출발!
네. 출발!
네, 저희는 의정부 클라우드 호텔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저녁 한 일곱 시 정도 됐고요. 이제 체크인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주차장인데 네 대 정도 주차하실 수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기계식 주차장을 이용해서 주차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클라우드 호텔 로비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지금 클라우드 호텔 로비는 깔끔하게 정리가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로비 한쪽에는 인포메이션이 있고요. 옆에는 티비도 있고 미니바도 한 카페테리아 미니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커피랑 물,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내려서 드실 수도 있습니다. 또 한쪽에는 이 연말 분위기가 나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laughs> 아직 전시돼 있는데 뭐 분위기는 굉장히 좋습니다. 아늑하고 어, 숙박객들이 앉아서 일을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소파도 준비되어 있어요. 저희가 오늘 묵을 호스는 바로 천사, 어, 천사네요. 천사호입니다. 펜트하우스 블루. 잠자리 프렌즈에서 또 배려를 해주셔서 펜트하우스로 저희가 배정을 받게 됐습니다. 바로 저희는 펜트하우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엘리베이터를 타겠습니다. 지금 호텔 클라우드는 아침 조식이 원래 굉장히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맛있고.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아침 조식은 이제 하지 못하고 있어요. 잠시. 분위기가 좋습니다. 되게 아늑해요. 분위기 좋은 커피숍 같은 분위기입니다. 바로 저희가 묵을 천사 호입니다. 천사 호로 들어가 볼게요. 오.
오! 아늑하다.
오, 되게 깔끔해.
와, 깔끔하다.
클라우드의 펜트하우스 블루란 곳에 배정을 받아서 막 들어왔습니다. 펜트하우스 블루는 굉장히 첫 느낌이 깔끔합니다. 바로 정면으로 보이시는 게 큰 침대, 베드 두 개가 놓여져 있고요. 이 베드 바로 앞에는 이렇게 커다란 티비가 있습니다. 베드 옆에는 조그만 탁자도 있고 탁자 밑에는 냉장고가 있습니다. 냉장고 안에는 간단한 음료수랑 물이 들어가 있고요. 그 위에는 커피랑 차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침대 반대편에 보시면 바로 욕실이 이어져 있는데요. 어, 클라우드 호텔의 펜트하우스 블루의 욕실은 제가 봤을 때 방보다 더 좋습니다. 욕실이 엄청나게 커요. 이렇게 보시다시피 유리도 굉장히 길고요. 게다가 이렇게 세면대가 두 대예요. 뭐 각자 씻어도 됐고 청소 상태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리고 한쪽에 문이 있는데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커다란 욕조도 준비가 돼 있어요. 여기서 반신욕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야경을 보면서 반신욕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는 샤워 부스가 준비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 옆에는 응가하는 곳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제가 가본 잠자리 호텔 중에서는 욕실 상태는 가장 뛰어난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호텔을 체험을 오게 되면 꼭 해보는 테스트가 있죠. 바로 쿠션 테스트입니다. 준비. 오! 오!
띠따다!
오! 어, 좋아. 푹신푹신한데?
깐다! 야!
아니, 해봐. 아니, 이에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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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야!
침실 한쪽 끝에 저 문이 있습니다. 저 문은 뭘까? 비밀 공간이 또 있다고 합니다. 바로 가보시죠. 우와! 이쪽 한 구석에는 이렇게 자쿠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쿠지에는 이렇게 의정부역 보면서 연인들끼리나 가족들끼리 이렇게 스파를 하실 수도 있어요. 하나, 스파 좋아요?
네.
얼만큼 좋아요?
싸가지입니다. 에, 스파 바로 반대편에 보시면 이렇게 그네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다 같이. 우리 집 멍멍이. 우리 집 멍멍이. 귀엽죠?
뽀뽀, 띠또 뽀뽀, 띠또 뽀뽀, 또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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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과도한 애정 행각은 금지입니다. 펜트하우스 블루 리뷰를 이렇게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 이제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먹으러 출발! 네, 저희 태탄티비는 의정부역 근처의 제일시장의 통닭 골목에 왔습니다.
네.
통닭 골목에 와서 오늘 저녁은 치맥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띠또 통닭 어때?
와, 이거는.
자, 그럼 저희는 <laughs> 치맥 먹으러 통닭 골목으로 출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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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영자 씨가 방문한 성원 통닭에 왔습니다. 바로 성원 통닭에 가서 맛있는 치맥을 먹어보겠습니다.
네.
치맥 먹으러
출발! 출발!
<laughs>
Right now, it's a kingdom, let's play it how you like. How does it make you feel? Or you wanna change? I'll be whatever, what you like. We can dance, you got to move tonight. Stars are watching us in the sky. I wanna last it forever. Mister Sexy Smile, looking forward to see.
고맙습니다.
엄마, 무슨 아빠도
아, 아우 시원하다.
아빠예요?
음, 가끔 먹는 이 케첩과 마요네즈만 뿌린 샐러드, 화려한 게 아닌데 이 투박한 샐러드, 이게 가끔 먹으면 또 맛있어요.
팽이도 먹어봐.
이거는 먹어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맛있다요.
치킨무, 치킨무도 공장게 아닌 것 같아요. 이것도 만드는 것 같은데.
만드시는 것 같아.
음,
별로 안 시리고, 그치?
음,
아빠, 무 맛 어때요?
자극적이지 않지?
무맛입니다.
맥주 맛은요?
맥주 맛이야.
아, 진짜 제대로 알아보고 싶어.
맛있게 드세요. 오, 통마늘 봐.
엄마 치킨 줘요.
어우, 일단 치킨 비주얼 냄새가 마늘 맛이 강렬한 게, 그냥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냄새가 아주
먹기 전에 맥주 먹어야 돼요. 순수하게 소금 딱 찍어가지고. 음,
뜨거워요?
이거 맛있다. 음,
튀김옷이 많지 않아 좋다. 그지? 양념도.
나도.
맛있다. 음.
태양이도 먹어봐. 뜨거울 수 있으니까 조용히 해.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저도 순수하게. 음! 고기야. 약간 부드럽고요. 튀김옷이 많지 않아서 어린이들 먹기도 딱이네요.
통마늘, 통마늘.
오빠가 좋아하는 거네?
음, 통마늘 너무 맛있어. 음, 그 다음 염통, 염통, 염통 더 맛있어.
진짜?
닭똥집, 닭똥집, 닭똥집 더 맛있어. 진짜.
저는 요거 먼저 궁금해요. 닭똥집. 자, 요거, 요거 소스에. 음! 냄새도 안 나고 쫄깃쫄깃하고 진짜 맛있어요. 음.
마늘.
마늘도? 음.
맛있지?
마늘 식감이 살아있어. 맛있어, 진짜. 마늘이 약간 알싸한 맛이 있어서 느끼한 치킨을 먹다가 마늘을 먹으면 입을 좀 개운하게 해줘요, 다시. 근데 애들이 먹기에는 살짝 매운 맛이 있어요. 맛있어요, 어른들 먹기에. 좋다. 같이 이렇게 나오니까.
맛있다, 진짜.
이거는 세상에 이런 맛이 없어요.
음, 프랜차이즈랑은 확실히 다릅니다. 닭이 크고요. 훨씬 큽니다. 이 튀김옷의 맛도 달라요. 튀김옷이 프랜차이즈보단 얇은데 훨씬 더 바삭바삭하고 간이 아주 짭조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치킨 나올 때 같이 나오는 통마늘, 염통, 똥집.
염통은 이걸 찍어 먹어야 돼요. 양념. 근데 양념은 매운데 약간 중독적 쩌는 매운?
이건 똥집.
어머님, 저희 오백 하나만 더 주세요.
여러분도 치킨 먹고 싶을 땐 여기 오세요. 아니면 시켜 먹든가요.
이 뭔 개소리야!
근데 이거는 어, 그냥 맛있어요.
뭐 치킨 좋아하면 이 부분 놓칠 수 없어. 뭔지 알지? 네, 저희 태탄티비는 클라우드 호텔에서 아주 포근한 잠을 자고 이제 집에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틱톡 클라우드 호텔 어땠어?
와, 정말 좋았어요. 침대가 엄청 폭신폭신했고요. 청소가 매우 깨끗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의정부역 근처에 위치한 클라우드 호텔은 시설이 굉장히 깨끗했습니다.
네.
위치상으로 역 근처에 있어서 상업지구에 밀접해 있어서 술을 한 잔 드신다든가 의정부역 근처에 일을 보시러 오신 분한테는 아주 최적의 숙소인 듯 했습니다.
네. 네. 네.
또한 의정부역 근처에서 먹었던 치킨, 치킨의 맛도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맛있었어요.
네.
저희가 만약에 의정부역 근처에 숙박을 하게 된다면 클라우드 호텔을 다시 이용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저희 태탄티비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강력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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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한이 일어나.
Now I'ma put it down like that. I'm leaving, I ain't.